이분은 칠십육 세 남성분이신데요. 택시 운전을 주 업무로 하고 계신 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틀니를 사용하신 지가 단 오 년밖에 안 되셨는데, 그래서 찾아오신 이유를 여쭤보니까 틀니가 안 맞는다고 하십니다. 제가 확인해 봤을 때는 어떤 상태였냐면 남아있는 치아 중에 부러진 치아가 확인이 됐습니다. 저 치아가 사실은 틀니를 거는 고리가 걸리는 치아였는데 사용할 때 약간 부주의하게 강하게 사용하시다 보니까 틀니를 거는 치아가 부러지면서 그 치아가 없기 때문에 틀니가 안 맞는다고 찾아오셨던 환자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치아가 빠져있는 부위, 특히 이 송곳니 부위 같은 경우는 뼈가 너무 없었기 때문에 바로 임플란트 심기가 어려웠었고요. 저희가 임플란트 뼈 이식을 할 때 피디알의 성분 마찬가지로 추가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나이가 많으시지만 아직까지도 택시 영업을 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빠르게 사회로 복귀를 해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능하면 앞니 쪽을 최대한 빠르게 완성하기 원하셨고요. 지금 실제 사진을 보시면 수술한 당일에 임시치아까지 완성한 사진입니다. 환자분은 웃는 미소 모습이 너무 좋다고 마음에 들어 하셨고요. 사회 복귀도 빠르게 진행이 되셨습니다.